안녕하세요. 삼성물산 리조트 부문 어트랙션 기술그룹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에버랜드의 놀이기구를 점검 및 정비하고 있는 한창엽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손님들이 열 시에 파크 입장하시기 전인 두 시간 전에 출근을 하여서 놀이기구를 점검 및 정비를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 아침 에버랜드로 놀이기구로 출근한다는 생각에 출근길이 되게 설레고 남들보단 더 즐거운 발걸음으로 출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기술팀 근무복으로 환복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아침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지체되었는데요. <laughs> 아침 조회에 늦을 것 같습니다. 빨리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출근길 어떠신지. <laughs>
혹시 뭐 촬영하시는?
어, A기술의 일 일 V-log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 그룹장님이십니다. 오늘 일 일 V-log 촬영이 있어서.
안전하고 재밌게 잘 촬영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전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전구하의 처! 안전 얍! 네, 이제 아침 조회를 끝내고 저희 첫 번째 점검 기종인 비룡열차로 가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안전모리를 착용하겠습니다. 저희는 손님들이 탑승하시기 전에 안전을 생각하면서 점검 정비를 하지만 그 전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저희 근무자의 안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e-stop 버튼을 누르면서 기종에 공급되는 전원을 모두 차단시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로또캡으로 이 e-stop 버튼을 잠그는데요. 잠근 다음에 이렇게 로또, 이렇게 되면은 그 누구도 제가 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니면은 이 기종의 전원을 다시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작동금지 판넬도 이렇게 표지판 위에다가 올려주면서 지금 이 기종을 절대 가동하면 안 되고 이 기종 내 누군가가 작업을 하고 있다는 안전장치를 뜻하기도 합니다. 기종에 도착해서는 가장 먼저 손님의 안전장치인 안전벨트가 제대로 고정은 되어 있는지, 안전랩바는 정상 작동을 하는지 제일 먼저 확인을 해줍니다.
에버랜드에는 총 사십여 개가 넘는 기종들이 있는데요. 그 기종들을 저희 그룹원들이 다 손님분들이 오시기 전에 점검 정비를 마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이 <laughs> 제일 바쁘게 움직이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아무래도 어린이들이 타는 기종을 보다 보면은 어린이들이 혼자 타는 게 아니라 부모님들이 같이 타지 않습니까? 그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드는 모습을 눈앞으로 보면은 그만큼 뿌듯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의 바른 친구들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laughs> 아, 저를 연예인으로 아는데 절대 아닙니다. <laughs> 네, 이제 T익스프레스 앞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네, 이제 제 선배 신용규 프로님과 함께 T익스프레스 레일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롤러코스터의 원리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앞까지만 타이어를 통해 전진을 하게 되고 저 리프트를 통해서 상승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리프트의 최상단에 도착한 이후로부터는 오직 위치 에너지만 가지고 운동 에너지를 변환하면서 가동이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의 과정인 이 타이어를 꼼꼼하게 체크해 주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레일에 올라가면서 이렇게 트랙에 문제점은 없는지, 트랙에 파손된 건 없는지, 볼트의 고정 상태와 같은 것들을 일일이 면밀하게 파악을 해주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무래도 저희가 고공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저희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아침에 착용한 안전대에 안전고리를 착용해서 같이 올라가는, 이렇게 저희는 매일같이 이렇게 아침마다 올라가기 때문에 일을 한다는 생각도 있지만 운동을 한다는 생각도 있어서 등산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에버랜드에서 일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항상 높은 곳으로 올라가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부서의 배치를 받기 전에 충분한 각 개인의 특성에 대해 면담을 합니다. 저는 그 당시에 고소공포증이 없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잘 전달을 드렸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고소공포증이 있으시더라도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한 면담으로 각 특성에 맞게 맞는 부서를 배치해 주니까, 아, 힘드네요. <laughs> 드론 떴어요? <laughs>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절반밖에 올라온 것이 아닌데요. 이제 꼭대기에 최정상으로 가기 전에 우선 블럭 브레이크 구간에 먼저 점검을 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아침에 오면은 에버랜드의 풍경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말 아름답지 않으십니까? <laughs>
진짜 봄에 오면 절경인데 여기.
아, 봄에 오면 저 벚꽃이 진짜 이쁘게 피고 지금은 또 가을 단풍이 예쁘게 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씨 브레이크라고 해서 저희 자기장을 이용한 브레이크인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기 타이어들이 브레이크 역할을 같이 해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차를 멈추거나 속도를 제어할 때 이 브레이크와 타이어가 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동작을 감지하는 센서가 모든 이 부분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동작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센서가 그 정상 동작하는지 여부도 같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게 만약에 불량이 있으면 지금 바로 에러가 발생을 하- 해서 동작이 안 되고 이제 저희 사무실 조작실 쪽으로 알람 코드가 뜨기 때문에 단순히 동작하는 것만 같이 보여도 전기적이나 기계적인 테스트가 동시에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이제 T익스프레스의 최정상인 오십육 미터 꼭대기 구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십육 미터 정상입니다. 바른 자세로 손잡이를 꼭 잡아주세요.
네, 이제 레일 점검을 마치고 시운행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시운행을 할 때 이번에 한번 중력 가속도라고 G-force 측정을 하겠습니다. 모든 어트랙션은 설계를 할 때 절대로 인체에 무리한 힘이 발생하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서 탑승자 중심으로 저희는 주기적으로 중력 가속도 측정을 합니다. 이 센서가 움직일 때마다 이 그래프가 변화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손님의 입장에서 차량 진동이나 떨림에 피해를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탑승을 할 때마다 머리가 난장판이 되어서. 네, 이제 모든 기종의 점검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서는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어트랙션 모니터링 시스템을 제일 먼저 확인을 해주는데요. 이 시스템은 에버랜드에 있는 주요 기종들의 작동 상태 데이터를 이렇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리프트에 이제 센서들이 감지되고 있는 거나 센서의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현재 차가 두 대가 운행 중인데 한 대는 스테이션에 있고 waiting one에 있으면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 드디어 이제 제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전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점검을 마쳤고 이제 손님들이 탑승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시간만 되면은 오늘 하루가 별일 없이 무탈히 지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사무실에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최대한 볼 수 있는 걸 보더라도 고장은 정말 어느 순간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는 것이잖아요. 그런 특이사항이 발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간절히 <laughs> 떨리는 하루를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도 어, 매달 각 기종별로 비상조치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기종에서 근무하고 있는 근무자, 캐스트들도 비상조치 연습을 함께 하면서 비상상황이 발생했을 때 서로 다 같이 협력해서 손님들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오전 근무를 마치고 이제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러 가려 합니다.
아, 저는 어트랙션 운영그룹 유러피안에 있는 변진욱 리더라고 합니다.
네, 변진욱 리더님과 함께 같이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요?
어, 저, 어, 어, 카메라 울렁증 있는데?
<laughs> 아, 울렁증 있어요? 아. 요즘 정말 손님들이 많은데 이렇게 많은 손님들을 보면 되게, 되게 감회가 새로우신가요?
이제 적응이 됐습니다.
<laughs> 적응했습니다.
적응이 됐습니다. 많은 손님들이 오실수록 저도 좋죠.
아, 그쵸.
솔직히 손님이 없는 것보다는 손님이 많은 손님들이 와서 놀이기구들 탑승하시고 그러는 게 되게 좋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거 대본 없나요?
대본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평상시대로 하는 모습대로 가면 됩니다.
어, 어, 어.
대본이, 대본이 없어서 저도 많이 <laughs> 말을 절고 있어요. <laughs>
뭘 드실 건가요?
아, 저는 오늘은 갈릭 크림 함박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스키야키 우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스키야키 우동이요.
이게 또 이제 비주얼상.
알겠. 비주얼상 괜찮아요. 여사님들이 항상 맛있는 밥을 근무자들을 위해 <laughs> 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네. 아, 저희 항상 밥을 먹기 전에 이거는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될 거겠죠? 네. 네, 미숫가루 여기 있습니다. 네. 생기고. 이제 맛있게 식사도 하셨는데, 이제 나가서 바람도 쐬며, 이런 날씨면 딱 반차 쓰고, 반차 쓰고 딱 옷 갈아입고, 딱.
어? 눈, 눈치?
<laughs> 그럼 안 되겠죠? <laughs> 아, 이제 날씨가 정말 좋고 사람도 많은데, 혹시 진욱 리더님은 동물도 좋아하시나요? 판다나 호랑이, 사자.
아, 저 엄청 좋아하죠.
아, 그럼, 어, 그럼 여기 엠디샵이 있는데 혹시 한번 구경 한번 해보고 가볼까요?
네. 네.
아, 가봅시다. 정말 많은 동물들이 있고, 아, 아 보여줄까요?
여기는 사파리이기 때문에 조금 지금 <laughs>
이렇게.
네, 한번 봐볼까요? 아, 이렇게. 저는 특히 이거를 쓴 어린 아이들을 보면 정말 너무 귀엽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품에다가 안고 그립톡, 삼각김밥.
맞아요. 삼각김밥.
저희는 손님 동선이 아닌 직원 동선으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악을 해주고요. 적정하게 들어있는지. 어, 에버랜드에 있는 모든 기종들은 피엠이라고 해가지고 짧게는 이틀, 길게는 한 달 동안 운휴를 하면서 종합 정비를 합니다. 어, 이 시기에는 점검 주기표에 따라서 부품을 교체하고, 그리고 핵심 부품에 대해서는 엔디티 검사와 같은 비파괴 검사를 통해 정밀 검사를 하여 어, 유지 보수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점검 주기표에 따라서 부품을 적기적소에 관리를 해야지 어트랙션들을 최상의 상태를 관리할 수 있고 조금 더 안전한 상태에서 고객의 만족도를 최상으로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피엠 기간에 이렇게 유지보수 활동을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는 많은 기계장치들 그리고 유공학 설비들을 다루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 기계공학과를 전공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현업 일을 하다 보니까 대학 시절에 기계 설계, 기계 제도 이런 과목을 공부했던 게 업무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축, 너트, 베어링, 기어와 같은 수많은 기계 장치들을 다루다 보니까 기계 설계 과목은 아직도 제 책상 위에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제 책상 위에서 전공서적을 꺼내 공부를 하고 또 있긴 합니다. 네, 저희가 오전에 T익스프레스 오픈을 했을 때 G-force 데이터 측정을 했잖아요. 이렇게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래프처럼 이런 데이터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특정 구간에서 이렇게 측이상이 발생하게 된다면 이렇게 T익스프레스 도면을 보면서 어느 구간에서 문제가 발생했는지 이렇게 사전에 파악하여 손님들이 탑승했을 때 인체에 유해한 힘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미리 보수를 할 수 있게 합니다. 기계공학과를 전공한 친구들이라면 저희가 되게 많은 방향으로 진로가 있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제가 그 중에서도 저희 삼성물산 리조트 에버랜드 기술팀에 지원하게 된 건 어릴 적부터 저는 공구 다루는 걸 정말 좋아했었고 대학 시절에서도 차를 직접 제작 설계하던 경험을 하다 보니까 저는 단순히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서 설계하는 것보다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공구를 다뤄보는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임직원들의 꾸준한 자기개발을 위해서 임직원들이 필요한 전공 분야의 이러닝 수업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유공압에 대한 수업을 받고 있는데요. 에버랜드에 입사해서 보니까 수많은 기종들이 유압과 공압이 쓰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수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참고 서적도 지원을 해줘가지고 <laughs> 정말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일반 기계기사 하나로 입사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회사에서 꾸준한 자기개발을 시켜주고 어, 격려금도 주다 보니까 입사 후에 산업안전기사랑 건설기계 설비기사를 추가로 취득하여 직무에 있어서 전공, 전문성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퇴근을 하려 합니다. 정말 많은 손님들이 오늘도 에버랜드에 방문을 해주셨네요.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이렇게 매 순간 많은 손님들의 밝은 에너지를 받는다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일이 힘들고 지치더라도 잠깐 사무실에 나와서 조금씩 걷다 보면 밝고 환하게 웃는 손님들이 보입니다. 그 손님들을 보면서 저도 힐링하고 기분이 좋아지면서 다시 활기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저희 에버랜드에는 꿈, 희망, 그리고 설레임을 안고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직무인 안전관리에 철저히 하여서 그분들에게 평생의 추억을 선물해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 하루 영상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